대만여행 브이로그. 맛있는 대만 요리를 먹고 화산 1914 가는 길 케이크 맛집을 들린 후 타이베이 예쁜길 런아일루를 걷다.
아, 저 시애틀이다.
점심 식사를 하러 왔어요. 제가 머물렀던 셰노 호텔 1층에 위치한 식당이에요.
테이블 되게 예쁘다.
저는 늦잠을 자서 조식은 먹지 못했고 점심 식사를 하러 왔어요.
진짜 되게 좋다. 대만 분들은 정말 친절하신 것 같아요. 제가 숙소도 묵고 식당도 가봤는데 지난번도 그렇고 되게 다 친절하시고 밝은 표정이셔가지고 정말 다 감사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저희가 어디에서 왔냐고 물어보셔가지고 한국에서 왔다 그러니까 이제 hello를 어떻게 하냐고 여쭤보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안녕하세요라고 하니까 좀 발음이 어렵잖아요, 한국 발음이. 그러니까 이제 연습을 하시면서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谢谢라고 감사합니다라고 제가 아는 몇 안 되는 대만어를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네. 타이 그린 카레, 굴소스, 강낭콩, 토마토, 돼지고기, 익힌 파프리카, 닭가슴살, 계란 접시.
然后第二次，他又跟我说，你的补休 的当日还是有
메뉴판에 한국어와 영어가 적혀 있지 않았어요.
记录。我说我是休9点到12点 的可是我记录是8点，8点有打卡记录，然后9点到12点是没有，
대만어, 중국어 번체로만 적혀 있어서 빅스비로 찾았답니다.
되게 맛있어 보여요. 처음 본 요리예요. 그리고 닭 요리랑 소고기 요리를 시켰는데 일단 처음 보는 비주얼이에요.
是常常来 饭店的一些客人，然 后就衍生了很多故事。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他就在饭店待
스프가 나와서 스프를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뭐지? 무슨 스프지? 국 같아요, 약간. 버섯이 들어간 약간 된장 미소국 같은? 청경채랑 소고기랑 되게 맵다고 그랬거든요. 마른 고추가 들어갔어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제. 정신이 활짝 들 정도로 매워요. 마른 고추가 들어갔는데 맛있어요. 맛있는데 매콤해요.
应该说先去古巴，然后再回来，大家跑。
방금 청경채 싼 소고기를
让我想海地很吃苦哎，很好去吃苦。
처음 맛보는 요리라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마른 고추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달진 않아요. 매운맛인데 약간 그 국물을 마셔보니까 약간 끝에 알싸한 느낌이 나요.
海地这边很穷啊，
그게 뭔가 중국식 어떤 요리인 것 같은데 퀄리티가 좋아요. 어떤 중식당에서 먹는 음식 같은데 그런데 그렇다고 그렇게 한국에서 먹는 중식당의 요리처럼 느끼하지가 않아요.
然后现在 还应该蛮多 东西可以吃。我们之前去加拉巴哥嘛，
그게 되게 좋네요. 느끼하지가 않아요.
在 埃瓜多的 左边，
일단 매운 이 마른 고추가 그걸 잡아주고 기름기가 많지 않아요.
厄瓜多的 外面。
되게 좋다. 괜찮은 요리인 것 같은데요. 이거 퓨전 요리일까요? 아무튼 원래 대만식 요리일까요? 궁금한데 혹시 대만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시잖아요. 이 요리가 어떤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南美洲的上面。
<laughs> 제가 이게 정통 요리인지 아닌지 잘 몰라서 아마 되게 끝맛이, 국물의 끝맛이 특이하네요. 싸하네요. 싸하네요. 신기하다. 이 싸한 느낌 어디서 온 거지?
签证妥是一个部分，另外一个就是，如果 你从古巴 回到美国，你是不能从古巴带任何东西到美国，包含什么纪念品、食品都不行，因为他们好像是有禁，是那种 sanction 的禁运的东西，就变成我们离开古巴要先去另外一个地方，再回去美国。
닭가슴살인데 수비드한 뭔가 양념이 얹어져 있어요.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향신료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얹은 게 생강 간 거랑
我们
이렇게 파 같은 거랑 고추 같나? 이렇게 뭔가 얹어져 있는데 생강향이 많이 나는데 맛있어요. 닭가슴살인데 막 뻑뻑하지 않아요.
我们带 毒品回来了，
청경채 들어가서 너무 좋다. 중국 요리는 청경채가 진짜, 저는 청경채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我觉得还好，我觉得还好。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되게 맛있는 요리예요.
好，对，我觉得古巴有 点像是被成功的，对对对对对对对。
약간 낯선 요리예요. 한국인들 입맛에는. 근데 맛있어요. 전 좋아요. 신기하다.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닭가슴살인데 되게 수비드해요. 엄청나게 몰랑해요.
哦，酷哎，厉害耶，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소스를 얹어서 청경채를 얹어가지고
太知道，那也不用到当 地啊，你就找律师就可以办了，找当地律师就可以。
이렇게 해서 함께 먹어볼게요. 또.
有一件 DHL 签证就好了，DHL 啊，不要什么啦，
아까 먹은 거랑 달라요.
有钱有钱就可以了。
맛이 조금 짜요. 근데 생강이 들어가서 생강 이렇게 곁들여진 거에 생강을 갈아서 뭔가 소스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생강 맛이 나는데 중국식 요리의 느낌이 나지만 이거 역시도 느끼하지 않아요. 느끼하지 않고 지금 밑에 밥이 또 깔렸거든요. 이렇게 밥으로 이렇게 덮밥처럼 이렇게 해서 먹나 봐요. 그리고 이제 계란 후라이가 그 밑에 있어요. 이렇게 그 위에 닭가슴살, 청경채, 그리고 약간 밥이 있는데 굉장히 저는 맛있어요.
加拿大其实有一些自然的什么班夫，
독특한 요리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나라에서 제가 뭐 겪어보지 못한 국가에서 새로운 요리를 맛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很多自然公园可以去。
한 숟가락 더 먹어야겠어요.
我们之前
그래서 계란과 닭가슴살을 함께 떠서
你去过吗？可是季节对吗？9月、10 月，
막 비벼 먹는 것 같아요. 저 양념이 이렇게 해서 좀 비벼가지고 먹어서 그렇게 그냥 저기가 얹어 먹기엔 조금 짠 편이에요.
东西的
밥이 같이 있으니까 먹을게요.
丹夫湖，哎，丹夫跟黄刀镇是在附近吗？
맞아요. 이
嗯，
위에 곁들여진 소스가 좀 짠 편인데 밥이랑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맛있다. 저는 좋아요. 이런 새로운 요리를 맛봐서.
对，天哪，那真的我要跑了就，
이 알싸한 거는 안주로 와인 안주나 괜찮은 것 같다.
他可能挖到什么之类的，挖到钻石，
맛있다. Yeah.
Very good.
Yeah.
对，明年10月的事，
Thank you. I will tell the chef. So, you have a coffee or
Coffee?
black coffee?
Yeah, black coffee.
Okay.
Thank you.
不够不 够，
여기 사장님 진짜 친절하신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요, 정말.
他脸上也都是
저는 중식인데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중식 같지 않게 느끼하지 않아서 좋고 되게 어떤 향신료, 이 나라 요리의 어떤 독특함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墨西哥签证超为难人的，我们都觉得爱为， 你会从墨西哥偷渡 去美国，他就觉得你会从墨西哥跑走，
무엇보다 제가 익은 파랑 익은 청경채를 좋아하는데 이 매운 매콤한 요리에 청경채와 파가 많이 들어가서 좋네요.
去墨西哥逃难干嘛？
이게 닭가슴살인데요. 이 닭 껍질이 같이 있어요. 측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然后还要在职证明，我还 跟HR 申请在职证
보세요. 이렇게 안에 닭 살이에요. 그리고 여기 껍질도 살짝 들었어요. 저는 사실 퍽퍽한 닭가슴살 파가 아니에요.
他就想我要干嘛？
약간 말캉한 부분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
看这也太瞎了
고기가 너무 맛있네요. 닭 요리는.
啊！我后来都没有理他了。
차와 디저트가 나왔어요. 디저트는 오렌지 같아요. 오렌지 맛있어요.
This is seven. And you keep it because you will have the lucky number.
Yeah.
Then they told me this is for lucky draw. You know.
아, 옆에 들어. 아, yeah, yes, your receipt.
Yes, you know that. Okay, so I change for you first.
Yeah. Yeah. 이 대만은 영수증이 복권 같은 거래. 그래서 이거 버리지 말고 이거를 추첨하면 뭘 선물을 준다 그랬어. 그래서 이걸 알아보라 그랬어.
So how long you will stay in Taiwan?
사장님과 대화가 계속 이어졌어요. 식당 사장님은 저희가 대만에 얼마 체류하는지 물어보았고 사장님의 한국 여행 경험담도 저희에게 들려주셨답니다.
화산 1914로 갈 거예요. 화산 1914가 이 근방에 있어서 구경을 할 건데 인근에는 이제 화산 1914도 있고 그 화훼시장, 그 꽃시장도 있다고 해요. 근데 꽃시장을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카페들이 모여있는 곳에도 가보고 싶어서 시간이 나면 갈 거예요. 그리고 일단 인근에 이렇게 현지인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고 그래서 여기 몰려있는 카페 거리도 구경을 하고 그 일대 거리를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왔는데요. 이번 여행은 시작할 때 약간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큰 욕심 내지 않고 큰 목적지만 잘 다녀오자라는 의미가 있어, 취지가 있어서 이번에 갔다 이렇게 할 것 같아요.
평일 오후라 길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여유로운 느낌. 횡단보도 길을 건너는데 우거진 나무들이 많았어요. 녹음 우거진 횡단보도. 신호등을 자세히 보면 녹색 사람이 달리고 있어요.
차선이 되게 신기하다.
횡단보도 길이가 굉장히 길었고 차선 사이에 가로수가 있어요. 한국과 달라 신기했답니다.
이게 1분이 짧은 게 아니야. 빨리 와.
횡단보도 나오는 시간이 길어 느긋하게 걸었더니 다 건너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차선이
결국 녹색 신호 동안 다 건너지 못하고 중간에 잠시 멈추어 서서 다시 신호가 바뀌길 기다려요.
신기해요. 차선이 다 저기 이렇게 차로가 한 2차선 내지는 1차선에 이제 차가 다니고 중간중간에 공원처럼 이렇게 조경이 꾸며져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도로 가운데의 가로수들을 바라봐요. 공원 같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도심 한가운데 이런 조경도 좋은 것 같아요.
걷다가 신호가 1분이라고 느긋하게 걷다가 중간에 걸려서 저기 중간 공원에서 쉬고 이제 다음 신호에 지금 건너고 있어요.
대만의 이 나무들이 기온이 워낙 여기가 덥다 보니까 이렇게 우거진 나무들이라 그래야 될까요? 보여드릴게요.
길가에 나무가 울창했어요. 나무가 걸어가는 길에 하늘을 녹음으로 드리웠고 그래서 걸어가는 동안 기분이 무척 좋아졌답니다. 걷다 보니 옥시장 간판이 보여요. 저는 길을 건너요. 그런데 자동차들만 있어요. 주차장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맞은편에 화훼시장이 있어 저는 그리로 갑니다. 하지만 이곳도 자동차들만 있어요. 주차장이었어요. 찾아보니 옥시장과 꽃시장은 주말에만 열린다고 해요.
화산 1914 지나는 길에 여기 화훼시장이 있다고 해서 들렸는데요. 여기는 주말에만 열려요. 알고는 있었는데 지금 가는 길에 있어서 한번 와봤거든요. 여기 보면 지금 주차장으로 이용되는데 여기에 이제 화분이랑 주말이 되면 그 시장이 열린다고 해요. 꽃시장이. 저기도 주말에만 열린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화산 1914나 중샤오푸딩역 인근에 머무시거나 혹은 여행을 오신다면 주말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면 여기 화훼시장에 와서 주말에 그리고 구경을 하고 여기 옥시장까지 구경을 한다면 좋은 코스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옥시장이 끝나잖아요. 그럼 타이페이에서 아름다운 길로 소문난 런아일루라는 길이라고 해요.
근처에 구글평이 좋은 베이커리 가게를 발견했어요. 걸어서 여행을 하면 가는 길에서 우연히 재미있는 가게를 발견하거나 맛집을 발견하기도 해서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관광지는 전혀 아닌 것 같고요. 보니까 현지인들이 사는 아파트 단지가 좀 있는 현지인들이 거주하는 곳인 것 같아요.
도로 가운데 나무들이 울창한 공원이 있어요. 저기가 런아일루예요. 구글 리뷰가 좋았던 케이크 가게예요.
저는 조각 케이크 3개를 구입해요.
하는 길에 구글 지도를 여기 들렸어요. 평도 좋고 그래서 왔는데 괜찮아요. 근데 맛은 좋다고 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고 저기 안에 이제 케이크를 사러 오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주차하고 케이크 사러 오고 안에 그 빵을 만드는 곳이 있는데 그 빵 만드는 곳에 제빵사들이 한 20명 넘게 있어요. 그분들이 계속 빵을 만들고 계셨어요. 안은 촬영을 할 수 없고 케이크만 가능하다고 해서 촬영을 했어요. 케이크를 저희는 3개 샀어요.
도로 가운데 있는 가로수 우거진 아름다운 길이 런아일루예요. 저는 이곳에서 잠시 쉬기로 해요. 케이크 가게에는 테이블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곳 벤치에 앉아 케이크를 먹었답니다. 체리가 들어간 초코 케이크예요.
자, 여기 지금 길 한가운데 가로수 길이 있는데 거기서 벤치가 있어요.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저기서 먹을 곳이 없으니까 지금 이거 먹어볼게요. 초코 케이크인데 많이 달지 않아요. 근데 맛있다. 괜찮은데요? 맛있다. 맛있어요. 빵이 되게 스폰지 부분이 되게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초코가 달 텐데 막 그렇게 달지 않아요. 생크림이 케이크 많이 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 지금 3개 285위안 나왔거든요. 한국 돈으로 12,000원이 안 돼요. 그런데 약간 보기에는 옛날식 케이크 같아요. 그런데 맛있어요. 이게 달지 않네요. 되게 신기하다, 이 맛. 이 달달한 케이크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맛이 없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많이 달지 않아요. 그런데 빵이 굉장히 촘촘하니 부드럽고 그래서 소프트해요. 부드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차랑 같이 마시면 좋다라고 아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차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그 빵이 부드러워서 약간 옅은 느낌의 촉촉한 떡 같은 느낌도 좀 나요. 맛있다. 저는 맛있어요. 이게 입맛에 따라 좀 다를 테니까 달달한 거 완전 달고 초코 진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하지만 약간 그렇게 그 빵류를 좋아하시고 케이크류를 좋아하시는데 너무 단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런 케이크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추천드려요. 초코 케이크인데 많이 달지 않고 되게 소프트해요. 아주 부드러워요. 식감이 약간 여기만의 그 매력이 있어요. 독특함이 있어요.
산책하는 강아지들. 초코 케이크를 먹은 후 다시 길을 걸어요.
길을 걷고 싶어서 계속 걷고 있는데요. 아까 저희가 묵었던 호텔에서 화산 1914까지는 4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그런데 제가 여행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차를 타면 그 지역을 사실 잘 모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시간이 사실 우라이바오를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촉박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화산 1914 꼭 가고 싶고 이 일대를 좀 알고 싶어서 24분 정도면 걸으면서 이제 천천히 구경하자라고 이렇게 왔는데요. 오는 길에 화훼시장과 그 꽃시장과 옥시장을 볼 수 있었고 구경은 비록 하지 못했지만 이제 소개도 시켜드리고 다음에 제가 왔을 때 보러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는 길에 방금 케이크 맛집도 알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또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앞에 풀빵을 팔고 있었어요. 대만의 풀빵은 어떤 맛일까 궁금하여 구입했답니다. 뼈다귀 모양과 하트 모양이 있어요. 귀여운 풀빵.
Thank you. 여기 초등학교 앞이에요. 초등학교라서 그런지 여기 담벼락이 되게 예쁘게 이렇게 장식되어 있거든요. 근데 신기한 건 여기 은행이 많은 상업지구인데 마치 을지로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이 대로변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 이런 큰 건물들 상업지구 있는 데는 어떤 도로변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는 걸 한국에서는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서. 그런데 그 앞에 이렇게 노점상처럼 이렇게 풀빵을 팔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모양이 하트랑 그 그 강아지들이 무는 그 뼈 모양? 그런 뼈다귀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한 6개 52위안을 해서 샀어요. 네, 여기 풀빵은 한국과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궁금해서 <laughs> 사봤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러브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마치 한국식 풀빵 같은데 똑같아요. 똑같은데 달지 않아요. 안에 뭐 없어요. 똑같아요. 그냥 빵만 있어요. 빵만 있고 근데 좀 고소는 한데 그냥 빵이에요. 한국 게 좀 더 달아서 대만 분들의 이게 입맛이 좀 보니까 설탕을 그렇게 많이 넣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끝맛이 맛있다. 그냥 이렇게 안에 뭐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 뭐 속 팥이나 앙금.
길 위에 벤치에 앉아 풀빵 먹으며 지나가는 행인도 구경하고 아주 잠깐 쉬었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길을 걸어요.
그런 거 예쁘다.
길을 걷다 벽에 풀잎들을 보았어요. 자세히 보니 화분을 벽에 걸어둔 거였답니다. 아이디어가 좋고 예쁜 외관 인테리어라고 생각해요. 벽화도 볼 수 있어요. 사실적인 느낌이 들었던 벽화. 저기 붉은색의 조형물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화산 1914가 보였답니다. 화산 1914에 도착했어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이야기는 화산 1914에서 일어났던 이야기예요.